Leaving you when you don't want you.
안녕하세요 구, 구독자 여러분. 앞에서 보신 영어로 적힌 첫 번째 문제는 MIT공대에서 아주 오래전이긴 하지만 입학시험 문제로 출제한 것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비슷한 우리말 문제입니다. 수학 공부를 하다 보면 이런 문제를 아주 많이 만나게 되죠. 창의성을 키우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학습을 통해서 창의성을 키우는 교과목으로 가장 적합한 것이 수학입니다. 수학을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창의성을 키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수학 공부를 하라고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수학 공부를 한다고 무조건 창의성이 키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수학 문제를 풀 때 창의적으로 생각해야만 창의성이 키워지겠죠. 오늘은 차에 관한 식을 이용하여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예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동생이 집을 출발한 지 십 분 후에 형이 동생을 따라 나섰다. 동생은 매분 육십 미터의 속력으로 걷고 형은 매분 백 미터의 속력으로 따라간다면 형이 집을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동생을 만나겠는가? 차에 관한 식을 세우려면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동생이 일 분에 육백육십 미터씩 가니까 십 분 동안 육백 미터를 갔습니다. 그러니까 동생은 지금 집으로부터 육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엔 형을 볼까요? 형이 동생을 잡으려면 당연히 동생의 속력보다 빠르게 가야 하겠죠? 그래서 형의 속력은 동생의 속력보다 빠른 매분 백 미터의 속력으로 따라가고 있네요. 그럼 형은 동생보다 얼마나 빠를까요? 일 분에 사십 미터씩 더 많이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 일 분마다 형과 동생 사이의 거리는 사십 미터씩 줄어들게 됩니다. 형이 출발할 때 동생과 육백 미터가 떨어져 있었으니까 육백 미터가 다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은 육백을 사십으로 나누면 십오 분이 되겠군요. 형은 동생과 십오 분 후에 만나게 됩니다.
이처럼 차에 관한 식은 복잡한 문제를 간단히 해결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혹시 이 문제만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른 문제를 몇, 몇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과 동생이 은행에 가서 통장을 확인하였더니 형은 사십만 원, 동생은 십만 원이 예금되어 있었다. 형은 매달 만 원씩 저축을 하고 동생은 매달 이만 원씩 예금을 한다면 몇 개월 후에 형과 동생의 예금액이 같아지겠는가? 자, 이 문제에서 차이를 나타내는 말은 뭘까요? 형과 동생의 매달 예금액의 차이죠. 그 예금의 차, 예금액의 차이는 만 원입니다. 또한 총 예금액의 차이도 또 있죠. 형은 사십만 원, 동생은 십만 원, 그러니까 현재 예금액의 차이는 삼십만 원이 됩니다. 동생의, 동생이 형보다 만 원씩 더 저축하기 때문에 한 달 지날 때마다 만 원씩 줄어들게 되겠죠. 당연히 삼십 개월이 지나면 예금액이 같아지는 겁니다. 이렇듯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차에 관한 식으로 생각만 한다면 간단히 암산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주 많습니다. 오리와 토끼가 모두 합해 네 마리가, 여덟 마리가 있다. 다리의 수의 합이 스물네 개일 때 오리는 몇 마리인가? 자, 이 문제는 차이를 나타내는 말이 없지만 오리 다리는 두 개고 토끼 다리는 네 개니까 이 문제에서 차이를, 차이를 나타내는 말은 다리의 차이가 되겠네요. 그 차이는 두 개입니다. 만약 오리만 여덟 마리라면 다리가 열여섯 개이겠지만 다리의 합이 스물네 개라고 했으니까 이십사에서 십육을 빼면 다리 여덟 개가 더 필요하네요. 다리가 두 개인 오리를 다리가 네 개인 토끼로 한 마리씩 바꿀 때마다 다리는 두 개가 늘어납니다. 여덟 개의 다리를 얻으려면 오리 네 마리를 토끼 네 마리로 바꾸면 되겠네요. 따라서 총 오리는 네 마리가 됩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내용을 이해했으니 좀 더 수준을 높여보겠습니다.
농구 경기에서 이 점짜리와 삼 점짜리 슛을 모두 합해 삼십 개를 성공시켜 총 칠십이 점을 얻었다고 한다. 성공한 삼 점짜리 슛의 개수는 몇 개인가? 우선 차이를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이 점짜리 슛과 삼 점짜리 슛의 점수의 차이는 일 점입니다. 이 점짜리 슛으로만 삼십 개를 성공했다면 총 몇 점이 될까요? 당연히 이 곱하기 삼십은 육십 점이 되겠죠. 자, 그런데 칠십이 점이 되려면 십이 점이 부족하네요. 자, 이 점짜리 슛과 삼 점짜리 슛을 한 개씩 바꾸면 일 점씩 높아지니까 십이 점이 높아지려면 성공한 이 점짜리 슛 열두 개를 삼 점짜리 슛 열두 개로 바꾸면 되겠죠. 따라서 성공한 삼 점짜리 슛은 열두 개가 됩니다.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조금 더 어려운 문제로. 열다섯 문제가 출제된 어느 시험에서 한 문제를 맞히면 사 점을 얻고 대신 틀리면 일 점이 감점된다고 한다. 루시드는 열다섯 문제를 모두 풀었는데 사십 점을 얻었다고 한다. 루시드가 맞힌 문제수는 몇 개인가? 이런 얘기네요. 열다섯 문제를 모두 다 맞았다면 몇 점일까요? 사 점씩이니까 육십 점이 되겠죠. 그런데 사십 점을 맞았으니까 이십 점이 줄어들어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한 문제, 맞힌 문제 하나를 틀렸다고 한다면 사 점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감점 받는 일 점까지 해서 오 점씩 줄어들게 됩니다. 맞은 문제 한 개를 틀린 문제로 바꾸면 오 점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이십 점을 줄어들게 하려면 네 문제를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네 개를 틀렸다고 하면 되겠죠. 열다섯 문제 중에서 네 개를 틀리고 열한 개를 맞힌 거죠. 자, 간단하죠? 이 문제는 자막을 좀 줄일 겁니다. 진기와 종현이가 계단에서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긴 사람은 세 계단씩 올라가고 진 사람은 두 계단씩 내려간다고 한다. 처음보다 진기와 종현이는 각각 열 계단, 다섯 계단씩 올라가 있을 때 진기가 이긴 횟수를 구하여라. 단 비기는 경우는 생각하지 않는다. 자, 이것은 약간 복잡하지만 차와 합을 이용해서 암산해 보겠습니다. 두 사람의 계단 차이는 오입니다.
가위바위보를 한 번 할 때마다 이긴 사람은 세 계단을 올라가고 진 사람은 두 계단을 내려가기 때문에 차이가 다섯 개가 납니다. 두 사람의 승패가 같다면 같은 위치에 있겠죠. 하지만 두 사람이 올라간 계단이 다섯 계단 차이 나기 때문에 진기가 종현이를 한 번 더 이긴 것이 됩니다. 자, 두 사람의 계단의 합은 열다섯 계단입니다. 가위바위보를 할 때마다 위치의 합은 어떻게 될까요? 이긴 사람은 플러스 삼, 진 사람은 마이너스 이, 따라서 한 번 할 때마다 위치를 나타내는 값은 플러스 일이 됩니다. 두 사람이 올라간 계단의 합이 십오니까 두 사람은 가위바위보를 열다섯 번 한 셈입니다. 자, 그런데 열다섯 번 했는데 한 번 더 이긴 사람이 진기죠. 따라서 열다섯 번 중에서 한 번 더 이겼기 때문에 여덟 번 이기고 일곱 번 진 것이 됩니다. 따라서 진기가 이긴 횟수는 여덟 번이 되겠죠. 마지막 문제는 약간 어려웠죠? 어, 제가 하는 설명을 더 잘 들어보시라고 일부러 화면에 설명을 간단하게 줄였습니다. 설명을 들으면서 생각을 해보라는 뜻입니다. 인간에게 큰 축복인 생각하는 능력을 개발하여 창의성을 키워나간다면 당신도 알파고를 이길 수 있는 인류의 두 번째 사람이 될지 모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